우리 수업용 환경 구성하는 방법 슬라이드를 업로드를 해놨어요. 그렇기는 한데 요즘 Python 같은 경우는 installer라고 부르는 그런 것들이 참 잘 돼 있어갖고 그냥 다운로드해서 엔터 치면 일단은 우리 수업에서 쓸 Python 프로그래밍 환경 구성은 끝이 나게 됩니다. 그렇기는 한데 뭐 기왕 등교한 김에 1주차의 마지막을 맞이하기 위해 살짝 같이 진행해보고 요거 이제 영상으로 남겨둘 테니까 집에서 유튜브 에디션으로 우리 수업을 보는 친구들은 다음 주까지 자기가 사용할 컴퓨터에 살짝 적용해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설치만 하고 집에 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그렇고, 자, 그래서 요 정도를 소개를 하고 퇴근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자, 일단은 이제 뭐 자기 핸드폰으로 우리 수업 실습하거나 할 친구는 아마 없겠죠. 태블릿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우리 수업 표준 스탠다드에 해당하는 프로그래밍 환경은 요 정도로 정해놓고 스타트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우리 맥 쓰는 맥쟁이들 있잖아요. 그런 친구들도 작년이라든가 지난 학기 수업 하는 거 보면 우리 수업에서 예시 코드 제가 나눠드리는 거라든가 우리 후반부 GUI 프로젝트 할 때 나만의 GUI 프로그램 만들 때 쓸 제가 만들어 놓은 라이브러리 쓰는 거라든가 등등 큰 문제 없이 쓸 수는 있었습니다. 뭐 그렇기는 한데 만약에 뭐 자유롭게 고를 수 있다라면 기본적으로는 Windows를 쓴다라고 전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노트북이 Windows 11이 깔려 있는데 뭐 그거보다 구버전이 있더라도 전혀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Python 버전은 표준 버전은 오늘 이 시점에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가장 최신 버전인 3.12.5, 지난 시간에 소개했었던 그거를 쓸 것 같아요. 그렇긴 한데 뭐 10월 달에 3.13이 나올 예정이기도 하고 나중에 노트북 새로 샀다 하면 그냥 그때의 최신 버전을 받으셔도 큰 지장은 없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유튜브라든가 블로그라든가 그런 거 살펴보면 Python 프로그래밍 시작 막 이런 거 이제 눌러보면 오늘 우리가 설치하는 거 말고도 Python 코드를 좀 더 쉽게 수월하게 작성하기 위한 또 다른 프로그램 또는 또 다른 웹사이트 같은 데 이제 가입을 해가지고 스타트를 하는 편인 것 같았어요. 그렇기는 한데 우리 수업에서는 별도의 그런 개발 도구라고 할 만한 거를 추가로 설치하지 않고 오늘 이제 Python 그 홈페이지 가서 다운로드해서 설치하면 바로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거기에 동봉되어 있는 IDLE이라는 친구를 한 학기 동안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요건 표준 환경이고 여러분이 집에서 과제한다, 그다음에 나 이전에 Python 수업 해봤다, 그래서 나 다른 개발 도구 잘 쓴다라면은 그거를 사용하셔도 일단은 지장은 없습니다. 맥 쓰는 친구들, 리눅스 쓰는 친구들 큰 불편 없이 진행하실 수 있을 거고, 우리가 지금 Python 3를 쓰는데 Python 2를 다운로드를 할 수 있기는 해요. 그렇기는 한데 저는 사실 Python 2랑 Python 3 중에 Python 2를 더 좋아하는 편이기는 해요. Python 3는 좀 속세에 찌들었다, 타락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편이긴 한데 Python 2가 좀 더 근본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라 생각하는데 일단은 우리 수업에서는 Python 3를 사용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 정도까지 소개드리면 끝날 것 같고, 그래서 설치 순서는 이 정도예요. 그냥 웹브라우저 켜고 python.org 방문하시면 이 뒤에 이제 슬라이드 스샷 같은 게 있기는 한데 뭐 우리 지금 왔으니까 python.org하고 엔터키 치면 이런 느낌의 푸르딩딩한 웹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내 웹브라우저 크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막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뭐 우리 아마도 모니터 내지는 노트북 화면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계실 테니까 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계실 거니까 대충 이런 비슷한 화면이 뜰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다운로드 마우스 갖다 대시면 바로 팝업으로 뜨는 버튼으로 나오는 이 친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저는 지금 Windows 11 쓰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용 Python 3.12.5 다운로드 버튼이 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친구 누르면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어요. 윈도우 기준 .exe 파일 하나가 튀어나올 겁니다. 그래서 이 친구를 뭐 예를 들면 적당히 바탕화면 에다가 다운로드를 해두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능숙한 솜씨로 그 .exe 파일을 엔터키를 쳐서 적당히 내용 확인하면서 선택하시면 마지막에 이제 성공했습니다 메시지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정도까지 일단 말씀드리고, 아마 우리 학교 인터넷이 그렇게 느리지 않으니까 조금만 있으면 다운로드 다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. Python 이전에 설치한 게 있다 하더라도 이 친구 또 눌러도 괜찮아요. Python은 여러 버전이 병렬로 설치돼 있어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3.12.5 64비트, 요즘은 다 64비트로 다운로드 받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당장 설치, 이 친구를 그냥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열심히 설치를 할 것이고 조금만 기다리면 한 2, 3분 기다리면 이런 느낌으로 과거형이죠. 셋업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. 그럼 close 눌러서 닫아주시면 됩니다. 뭐 밑에 막 이런 거 방패 모양이 있는데 아마도 우리 친구들 대부분은 이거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거예요. 닫아주시면 됩니다. 나중에 문제 생기면 제가 봐드릴게요. 그래서 한번 봅시다. 이런 느낌으로 다운로드 하시면 되고, 그래서 눌러주시고 close 눌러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제 윈도우 기준으로 Windows 키 누른 다음에 적당히 IDLE 정도를 치면 내가 방금 전에 설치한 거를 열어볼 가능성이 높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가장 정확이라고 약간 메모장 같은 아이콘으로 IDLE Python 3.12 64비트라는 프로그램을 자동으로 검색을 해서 보여줄 겁니다. 그래서 이 친구를 우리가 앞으로도 쓸 건데 뭐 이런 식으로 키 여러 번 치는 게 귀찮으니까 가급적이면 이번 학기에는 이 친구 검색해서 띄운 상태에서 오른쪽 보시면 작업 표시줄의 고정이라고 있을 겁니다. 이 친구를 누르면 이렇게 작업 표시줄에 방금 그 아이콘이 딱 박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목요일, 금요일 수업 시간에 왔다. IDLE 한번 켜봅시다 하면은 그냥 바로 마우스 포인터 내려갖고 이 친구 눌러주시기만 하면 이런 느낌의 Python 3.12.5 비슷한 느낌의 하얀색 창, 지금 보시면 꺽쇠 3개가 보이는 하얀색 창이 뜨면 성공이에요. 제가 안 뜬다? 가끔 있습니다. 뜹니까? 그래서 저는 지금 올해에 요 노트북을 새로 사서 이 노트북 같은 경우는 지금 3.12밖에 없기는 한데 뭐 여러 개 깔려 있다라면 뭐 3.8 튀어나올 수도 있고 등등이기는 해요. 그렇긴 한데 일단 우리는 3.12 또는 나중에 설치한다면 3.13을 쓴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맥 쓰는 친구들도 비슷하죠. 그쪽 같은 경우는 알아서 바닥에다가 이런 아이콘들, 설치되어 있는 앱들 아이콘들 해주니까 그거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 친구 누르면 이런 느낌의 창이 뜨면 성공이에요. 여기까지 하면 진짜로 설치가 끝나요. 다음 시간부터 그냥 항상 우리 수업을 성공적으로 영위할 수 있는 준비는 일단 다 끝났습니다. 그렇기는 한데 지금 보시면 자, 지금 프로젝터 화면을 제가 가로로 1280, 세로로 720 해상도로 지금 띄우고 있어요. 유튜브 영상도 그렇게 올라갈 겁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글자 크기가 그럭저럭 큼직큼직하게 돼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거의 어르신용 그런 느낌으로 지금 큼직하게 돼 있을 텐데 아마 여러분 지금 Python 처음 설치했다라면 그 다음에 내 노트북 모니터 너무 좋아가지고 해상도가 막 4K다 이러면 글자가 여러분이 느끼기에 조금 많이 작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요 내가 앞으로 볼, 내가 앞으로 치게 될 그런 글자들 크기 및 글자체를 변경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. 그래서 뭐 슬라이드 설명이 있긴 한데 자, 위에 보시면 뭐 파일, edit, shell 등등 있는데 options를 누르시면 configure IDLE, 요 IDLE이라는 프로그램을 환경 설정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 친구 눌러주시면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이걸 누르는 이유에 해당하는 글자체 바꾸기가 튀어나올 겁니다. 그래서 뭐 맑은 고딕 등등 열심히 스크롤 내리면 보이기는 할 건데 일단은 윈도우 쓰는 친구들은 C로 시작하는 Consolas라는 글자체가 있어요. 요거를 써보시는 거를 일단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맥 쓰는 친구들은 아마 처음에 딱 세팅되어 있는 그 글자체 그냥 쓰시는 게 조금 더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친구 골라주시고 원한다면 이제 글자 크기 조금 더 크게 한다거나 그래서 apply 해보시고 등등등과 같이 그 다음에 마음에 든다라면 OK를 눌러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마지막 슬라이드에 여기까지 해두면 이제 다음 주를 맞이할 1주차를 끝낼 준비가 다 끝나게 됩니다. 이게 진짜로 잘 된 거냐? 이거 지금 허위 매물 같은 거 아니냐? 이렇게 지금 잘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다음 주에 갔는데 막 문제 생기고 그런 게 아니냐라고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. 요 Python이라는 게 잘 돌아가나 확인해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라고 질문을 한다면, 자, 사실은 지금 우리가 IDLE라는 뭔가를 켰잖아요. 프로그램을 개발 도구랍시고 켰잖아요. Python 코드 짜기 위해서. 근데 요 IDLE라는 친구도 사실은 어엿한 하나의 Python 프로그램이에요. 저 친구를 Python으로 만들었습니다. 우리가 아까 Python 설치 끝냈고 거기에 동봉돼 있는 Python 프로그램인 IDLE을 성공적으로 하얀색 창이 눈에 보였다면 우리가 앞으로 만들게 될 수많은 Python 프로그램들도 정상 동작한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이 정도로 해두면 내용이 끝이 나게 됩니다. 자, 물론 IDLE 말고 다른 개발 도구들은 Python으로 짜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. 그쪽은 그쪽 사정이고 우리는 순정에 해당하는 진짜 Python 그 자체만 가지고 만들어 놓은 이 개발 도구를 한 학기 동안 쓸 예정입니다. 일단은 뭐 궁금한 거 없으면 여기까지 합시다.